9장입니다. 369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coughs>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10장입니다. 스가랴 10장, 구약성경 스가랴 10장 1절에서 12절. 자, 1절부터 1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모퉁이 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싸울 때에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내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내버린 일이 없음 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들으리라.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포도주를 마심같이 마음이 즐거울 것이요 그들의 자손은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에 즐거워하리라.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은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앗수르에서부터 모으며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 그들을 이끌어가리니 그들이 거할 곳이 부족하리라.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날 때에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맹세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하나님께서 목자 없는 양 같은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시고 위로하시면서 그들을 구원하셔서 강하게 하신다라는 그런 약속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삶의 문제 앞에서 누구에게 도움을 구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풍요와 안정을 약속하면서 우리를 유혹하지만, 그러나 정작 영혼의 갈증은 세상이 채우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런 우리에게 참된 희망이 어디 있는가, 참된 소망이 어디에 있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며 그렇게 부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시작했다가 주변 나라들의 반대에 부딪히고 방해에 부딪히면서 그러면서 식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헛된 우상과 거짓 지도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생명의 비를 내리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본문 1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복과 풍요의 근원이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말씀해 줍니다. 여기에 이 당시에 여기에 농사를 지을 때는 비가 두 번 필요했습니다. 가을비가 필요하고 봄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우리하고 이 계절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가을비가 내릴 때 씨를 뿌리고, 씨를 뿌려서 이렇게 씨가 자라게 만들고, 그 다음에 봄비가 내릴 때 이 3, 4월에 봄비가 내려서 나중에 그 봄비의 영향을 훅 받아서 나중에 그게 이제 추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가을비를 이른비라 그러고 봄비를 늦은 비라 그럽니다. 농사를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이른 비가 분명히 있어야 되고, 그리고 추수를 하려고 하면 반드시 늦은 비가 있어야 채소와 여러 결실들을 거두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봄비가 와야 될 시기, 그러니까 지금 식물을 다 심어놓고 이제 추수를 바라봐야 되는 시기인데, 그런데 비가 와야 이게 자라서 뭔가 추수를 하게 되는데, 그런데 늦은 비가 적절한 때에 오지 않으면 다 씨 심어놨는 것들이 다 헛수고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늦은 비가 와야 될 그때에 하나님께 비를 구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면 구름을 일게 하시는 분, 구름을 일게 하셔서 결국엔 비를 오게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비를 구해라. 그러면 하나님께 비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비를 그냥 늦은 비를 적당하게 주신 게 아니라 필요한 만큼 소낙비를 내려서 온 세상의 채소가 살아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봄비를 내려서 소산을 풍성하게 하시는 분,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이 본문 이야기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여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이 당시에 농사를 위해서 비를 위해서는 이 당시에 다른 사람들이 하는 방식으로 우상에게 비를 준다고 하는 바알 신에게 아니면 우상신에게 엎드려야 된다라는 그런 유혹거리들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거짓 예언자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자꾸 유혹하는 이야기들, 안 맞는 이야기들을 자꾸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가 솔깃솔깃하면서 목자 없는 양들처럼 유리하면서 방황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유리하고 방황하고 고통을 받았던 원인이 뭐냐면 바로 자기 이익만을 쫓는 부패한 지도자들, 그리고 거짓 목자들 때문이라는 겁니다. 염소로 대변될 수 있는 그런 거짓 목자들 때문에 백성들이 다 방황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거짓 목자들에게 진노하시면서 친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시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을 살리고 채우는 늦은 비, 생명의 단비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는 것 같고 세상의 방식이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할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비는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회복시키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될 이유입니다. 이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고 우리가 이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지 못하면 우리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세상이 우리에게 뭔가 위로를 주는 것처럼, 세상이 어떤 방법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세상에 여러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세상의 환경들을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방황하고 유리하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포로에서 돌아와서 아직도 여전히 압제하에 있는 유다 족속을 전쟁에서 하나님이 돌봐서 전쟁의 준마와 같이, 전쟁의 이 전쟁터를 막 휘젓고 다니는 그런 준마와 같이 그렇게 활용하겠다, 그렇게 사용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용맹한 군대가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용맹한 군대가 되는 비결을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5절을 보면 이렇게 합니다. 싸울 때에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분명히 대적은 말을 타고 우리를 공격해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싸울 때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게 될 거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될 수 있는 비결이 뭔가 하면 그 중간에 딱 이 한 구절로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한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조건이나 능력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세상이 감당치 못할 그런 하나님의 용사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혹시 지금 나의 모습이 조금 부족하고 연약해 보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때 우리를 붙잡으셔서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하나님 사용하시는 용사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비가 필요할 때 우리는 엉뚱한 곳에 가서 비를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비가 필요할 때는 구름을 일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된다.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4절을 보면 모퉁이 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모퉁이 돌, 말뚝, 싸우는 활, 권세 잡은 자, 이 모든 것들이 뭘 말하냐면 장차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하실 메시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를 회복하실 그런 메시아를 모퉁이 돌로, 그리고 말뚝으로, 싸우는 활로, 그리고 권세를 잡은 자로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는 교회를 세울 때 모퉁이 돌이 되시고, 그리고 이 교회를 견고하게 하는 활과 같은 존재이고 모든 대적을 물리치는 승리자이심을 그렇게 지금 예언하는 겁니다. 이 예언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라고 얘기합니다. 거짓 목자들이 양을 버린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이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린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한 영혼도 포기하지 않으시면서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시는 참된 목자이십니다.
이 예수님 안에서 흩어진 자들이 모이고, 예수님 안에서 약한 자가 강한 자가 되고, 예수님 안에서 절망하는 인생이 회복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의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어제 본문의 내용도 이렇게 절망하고 이 피폐해 있는 이 유다 백성들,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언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가? 내 왕이, 너의 왕이 너희 가운데 임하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전쟁의 준마와 같이 그렇게 전쟁의 승리의 삶을 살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복을 누리면서 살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절망 속에서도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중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헛된 우상과 거짓 약속에서 돌이켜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을 붙들라고 그렇게 지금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세상의 달콤한 속삭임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참된 목자이시고 교회의 모퉁이 돌이 되시고 영원한 승리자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우리 안에 채우면서 예수님께 우리 인생의 문제를 맡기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는 어떤 고난과 어떤 어려움의 상황들도 이겨낼 수 있고 견뎌낼 수 있고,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견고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참된 회복과 승리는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이것을 믿고 오늘도 그냥 주일 예배를 드렸다, 이게 목적이 아니라, 이게 예배 드렸다는 것이 우리의 하나의 그런 과제 수행 정도가 아니라, 예배를 드리면서 나는 나의 주님을 만나리라, 주님이 내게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를 내가 체험하리라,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께 가까이 가고 주님을 붙들고 또한 주님 이름 앞에서 견고한 그런 주님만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오늘도 몸부림치는 그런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참된 목자이신 주님의 회복의 약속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붙들고 주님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봄비가 필요할 때 하나님 엉뚱한 곳에 우리의 마음을 쏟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쏟으면서 비를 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아버지 회복시키셔서 전쟁의 준마와 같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맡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중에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게 하시고 우리 영혼이 주님을 만나는 영적인 은혜를 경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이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